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도 센죤 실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거는 569번 굵은 센죤 스카이블루 색상입니다. 기존에 564번하고 567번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거에 이제 중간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진한 게 567번, 이거는 약간 블루빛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더 밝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딱 스카이 블루 색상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세 가지가 차이가 엄청 나지 않고 약간씩만 차이가 나요. 그리고 이거는 기존에 올렸던 여름 뜨개실 중에 3182번 있었잖아요. 그거하고 이제 색감은 같은데 이제 실이 이제 가는 센존이 아니고 굵은 센존이 한 가닥 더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굵은 센존보다 조금 더 가는 이제 굵은 센존인데 그게 한 가닥 더 들어갔습니다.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제 센존이고 색감은 3182번이랑 같습니다. 그래서 굵기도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4.5에서 5mm 정도 쓰시면 되고, 똑같이 여기 약간 파스텔 포도색 같은 그런 특수사가 한 가닥 들어갔어요. 그리고 3185번, 이거는 되게 상큼한 산뜻한 색상인데 이제 그린빛이 나는 민트색, 이게 3140번하고 거의 같은 계열의 민트색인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핑크색, 연한 핑크색이에요. 아주 연한 핑크색의 특수사, 이렇게 알갱이가 있는, 근데 여기에는 메탈은 들어가지 않았어요. 이렇게 흰색 알갱이, 핑크색 알갱이, 아주 연한 핑크색입니다. 거기에 제가 한복 느낌이 난다는 실 중에 그린 계열, 이게 이제 두 가닥이 들어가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들어갔거든요. 근데 되게 산뜻하면서 시원해 보이는 색상이에요. 그리고 이제 파스텔 계열이라 좀 부담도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3186번입니다. 이거는 3175번에 그 목 커피색 그게 빠지고 이제 바다색 계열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
이렇게. 근데 세 개 이제 다 파스텔 톤, 하나 이제 톤 다운된 컬러라서 3개, 4개, 이 특수사까지 5가닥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원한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보다 떴을 때가 훨씬 예쁩니다. 이거는 좀 여성스러운 컬러, 그러니까 여리여리해 보이는 컬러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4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